대게. <laughs> 나 보여? 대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덕 대게 맛집 그리고 강구항 맛집으로 유명한 사계절 대게 식당에 왔습니다. 오늘 정말 사계절 대게 식당에서 맛있게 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딱 들어오자마자 느낀 게 view가 너무 좋다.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view에서 영덕 그리고 맛있는 대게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밑반찬 일명 스끼 <laughs> 스끼 드시면서 여러분들 허기를 좀 달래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깨죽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완두콩 발라먹는 거 제일 좋아해요. 오케이? 눌러가면서 통, <laughs> 통. 근데 이렇게 스키 같은 거 나왔을 때 풍성하고 맛있게 보인다고 너무 많이 드지 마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대게를 못 먹어요. 대게를 먹으러 왔잖아. 첫 번째 메인 음식으로 대게회가 나왔어요. 제가 생전 처음 먹어봐요, 대게회는. 먼저 비주얼부터 보여드릴게요. 너무 맛있겠죠? 와. 입에 넣자마자 되게 청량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대게찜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다리가 풍성하게 있고요. 여기에 이 내장까지 같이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버터구이까지. 이 버터구이. <laughs> 이 버터랑 이 치즈가 이 대게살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대게찜에서 끝이 아니라 랍스터가 더 있습니다. 랍스터. 이렇게 치즈, 버터구이, 그 양념이 위에 얹혀졌어. 진짜 맛있다. 자꾸 쭉 입에 넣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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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아니, 살이 진짜 많아요. 랍스터가 살, 버터, 치즈, 양념 꽉 차 있어요. 꽉! 이 양념과의 조화는 제가 보기엔 랍스터가 더 나은 것 같고, 그냥 그 느낌, 대게나 이 해산물의 느낌을 더욱더 느끼고 싶으면 사실 그냥 이 대게 찜을 드시는 게 아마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마지막 메뉴 대게탕 그리고 대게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이 대게만 시킬 경우에 혹은 랍스타만 시켜도 이렇게 탕과 볶음밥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또 우리나라 사람들 마지막 마무리로 탕이 없으면 뭔가 허전하잖아요. 이렇게 탕으로 오늘 대게 요리, 이 대게 코스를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볶음밥 그냥 드셔도 맛있는데 그냥 드시는 것보다 김이랑 이렇게 같이 싸서 먹으면 더욱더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 맞는지. 훨씬 맛있어요. 김이랑 싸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나 처음 봤잖아. 인상이 어때? 그 첫인상이라고 해야 될까?
아, 지금 켜놨네.
말 돌리는 거야 뭐야?
아, 멋있어요.
<laughs> 1분 고민해서 한 말이 지금 <laughs> 멋있다고. <laughs> 난 너의 리액션에 진의를 잘 모르겠어.
네.
<laughs> 뭐가 진짜 뭐가 거짓인지 차이가 안 나. 오늘 같이 촬영에 임해주는 동생인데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그 영상 편지 한번. 사계절 대게집에서 오늘 제가 대게 코스 요리를 먹었는데요. 무엇보다도 정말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서 건강을 생각하는 그런 맛이었어요. 특히나 그 직원분들의 서비스 마인드가 너무 좋아서 편하게 대게 코스 요리를 드실 분들은 꼭 사계절 대게집으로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버미의 무작정 리뷰 사계절 대게 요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